뭐? 아, 안, 아, 응? 어. 아, 뭐야, 누구야? 김민수.
어, 너가 우진이니?
네.
앉아. 그래, 어디서 왔다고?
저 그 울산에서 네, 왔어요.
멀리서도 왔네.
네.
전 학교에서 공부 좀 했구나.
네, 조금 네.
어, 성적도 좋고. 반에서 1등 했네.
어? 내, 응? 내 담배 못 봤어?
뭐, 뭔 담배?
내 담배. 응?
이거 아침에 떨궜더라.
어, 전학생? 어, thank you.
그대 없는 나날들이 그 얼마나 외로웠나. 멀리 있는 그대 생각 이 밤 따라 길어지네. 오, 풍문으로 들었어 그대에게 애인이 생겼다는 그 말.
어, 어,
야,
기, 기?
갈래? 갈래?
야야야, 야, 신상 담배, 신상 담배.
오, 야, 보자, 보자, 보자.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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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우와, 야, 이거 어떻게 구했냐? 우와, 아, 그거밖에 없어.
아,
와, 진짜. 와, 와, 개쩐다. 야, 전학생, 눈 펴.
수업 들어가기 전에 전차시 복습 한번 해볼게요. 저번 시간에 여유 공간의 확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너 뭐야? 들어와. 오늘 아니야? 수업 시작한 지가 언젠데 이제 들어와. 빨리 들어와. 책 펴.
빨리 앉아. 전차시 복습해볼게요. 여유 공간의 확보. 헤드룸은 화면에서 인물의 머리 위에 약간의 공간을 두는 것으로 헤드룸이 없으면 인물이 천장에 붙어있는 것처럼 답답한 느낌을 준다. 우리 저번에 배웠었죠? 비율일 때도 똑같이 1번, 2번, 3번, 4번이 생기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 전학생, 왜 이렇게 집중을 못해?
네.
집중하자.
네.
얘들아, 오늘 성적표 나왔어. 서희찬. 확인해봐. 유진. 정수민.
야, 니들 성적표 봤냐? 어, 봤지? 야, 그렇지. 아, 무슨, 야, 씨, 얘는 그냥, 야, 그냥, 야, 씨, 나 공부 안 하고 이번에 시험을 했어.
우진아 왔어? 앉아봐. 우진아.
네.
전학 오고 성적이 많이 떨어졌더라고. 혹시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니?
저 그게 사실은
그랬구나. 이제는 선생님이 도와줄게.